자, 안녕하세요. 조이본드입니다. 오늘은 저번 동영상에서 타이어하고 휠을 했을 때 저희가 하는 방식하고 일반 세차장에서 하는 방식하고 비교를 했을 때 그 더러움의 차이를 보여드렸는데, 저희가 하는 방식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어떻게 하는 건지 휠과 타이어, 그 다음에 안쪽에 휀다까지 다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제가 직접 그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휠 클리너를 최대한 좀 많이 뿌려주시는 게 좋아요. 흐를 수 있을 정도로. 이거는 셀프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다목적 세정제를 타이어에 충분히 도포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건은 최대한 가깝게 하고 차체하고 건하고 삐뚤어지지 않고 일직선이 되도록, 이렇게 일직선이 되도록 유지를 시켜 주셔야 되고, 그래야지만 일정한 압력이 유지되기 때문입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밑에서부터 가깝게 해서 자, 이런 식으로 지금 가깝게 해서 압력을 높인 이유는 타이어에 보면은 이 고무에도 주름이 굉장히 많아요. 그 많은 사이에 더러움들이 굉장히 흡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일반 압력으로는 빼내기가 굉장히 힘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고압으로 가깝게 압력을 해서 고압으로 해서 이 틈새에 있는 주름 사이에 있는 이물질까지 전부 제거하기 위해서 고압이 필요하기 때문에 가깝게 하는 겁니다. 다음은 이제 휀다를 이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데, 휀다는 건을 최대한 안쪽에 깊게 놓고 그 다음에 좌우로 움직여 주면서, 그 다음엔 이 놓은 상태에서 앞뒤로 움직여주면서 깊게 넣었다 뺐다 하면서 상하 좌우로 이렇게 움직여주는 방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 끝에 부분은 이렇게 작업을 하다 보면 이쪽 부분, 이쪽 부분이 작업이 안 돼요. 그랬을 때 몸을 틀어서 완전히 건을 틀어주고, 반대로 몸을 틀어서 완전히 틀어주면 됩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는 것이 이제 타이어 휠 안쪽에 휀다까지 모두 작업을 한 상태입니다. 되도록이면 저희 같은 경우는 시간에 따라서 돈을 좀 벌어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아주 디테일하게 까지는 못 해드려도 원칙은 휀다 안쪽에 더러움이 나오지 않을 때까지 작업해 주는 게 원칙인데, 그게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다 보니까 최대한 좀 맑은 물이 나올 정도까지만 해주셔도 충분할 겁니다. 자, 오늘은 타이어 휠, 휀다까지 하는 작업에 대해서 좀 더 세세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오늘 동영상은 여기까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여기서만 해.